안녕하세요. 행복한 무화과 서태민입니다. 아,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아, 제가 이렇게 수확이 끝나가지고 아, 탱탱 놀았습니다. 아, 이렇게 그 추운 계절에는 역시 아, 방구석에서 방콕하는 게 좋습니다. <laughs> 하여튼 신나게 놀았고, 어, 이렇게 잎사귀가 다 떨어지다 보니까 잎사귀를 지금 이렇게 어, 쓸어서 모으고 있습니다. 쓸어서 모은 다음에 어, 과거에는 이 잎사귀를 바삭바삭 말르면 어, 이렇게 발로 밟아 가지고 이렇게 가루처럼 부셔 가지고 제가 상자에다 넣어줬거든요. 자, 한번 부셔볼까요? 자, 이렇게 자, 이렇게 부셔가지고 잘 부셔진 어, 가루를 제가 상자에다가 기존에 이렇게 넣어줬습니다. 어, 유박 준 다음에 이렇게 넣어줬었는데 이게 발효가 되면서 벌레가 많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올해는 안 넣어주고 그냥 이걸 내년에 쓸 퇴비로 활용하기 위해서 밭에서 어, 발효를 시킬 예정이고요. 지금은 물을 이 주 동안 안 줘가지고 원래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좀 후부간이 줘야 되는데 물을 안 줘가지고 오늘 좀 아, 물을 주고 있습니다. 모타에 물을 빼 놓았다가 다시 물을 공급한 다음에 어, 물을 한 오 분 정도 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후부각에 줘가지고 한 십 분 정도 주고 있어요. 십 분. 십 분 정도 물을 후부각에 주고 말라 죽지 않게끔 상자를 유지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야 새싹이 빨리 트고 어, 나무가 내년에 활동하는데 음, 지장이 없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물을 준 다음에는 모다의 물을 다시 빼놔야 됩니다. 지금 마이너스 한 오 도까지 떨어진다니까 물을 빼가지고 다시 모다가 얼지 않도록 유지해 주시고 일주일에 한 번씩 꼭 물 줘서 내년에 싹이 빨리 틀 수 있도록 겨울철 물 관리를 확실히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리니까 좀 어색하네요. 하여튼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내년에도 저 풍년 되셔가지고 돈 많이 버십시오. 부자 되세요.